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프로의 생각 백오십삼 번째 시간인데요. 자, 지금 좌상귀 굉장히 수상합니다. 보통은 이쪽을 붙여서 쉽게 수를 낼 수가 있는데요. 백이 이제 치받고 넘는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. 물론 이 정도만 둬도 상당히 훌륭하지만 실전에 삼삼에 붙인 수, 이 상황에서만 둘 수 있는 아주 좋은 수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른 수들도 많은데 왜 이게 최선인지 한번 보실게요. 자, 우선은 이 수 말고 생각나는 수는 붙이는 수와 끊는 수인데요. 붙이는 수는 아까 보셨다시피 치받고 손을 빼게 됩니다. 이 모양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. 끊는 수는 잇고 나가게 되는데 지금은 당연히 이 동그라미의 흑돌이 있어서 백이 이렇게 치고 이렇게 막을 수는 없어요. 흑이 기어나가게 되면은 백이 계속 물러나야 하니까 자연스럽게 석점을 흑이 잡을 수가 있겠죠. 자, 백은 그래서 한 점을 이렇게 치지 못하고 뒤쪽으로 쳐서 한 점을 버려야 합니다. 하지만 이 형태도 실전에 비해서 미흡한데요. 자, 실전에 둔 이 붙임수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. 백이 응수가 없습니다. 우선 아까처럼 한 점을 작게 버리겠다고 젖히는 것은요, 흑이 끊고 나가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가게 됩니다. 백은 이쪽 어디를 받아야 해요. 지금 이렇게 두었다간 이렇게 쳐서 두 점이 죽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있건 이렇게 있건 해야 되는데 흑은 여기서 이쪽을 먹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귀를 막게 될 겁니다. 한 점 아무 값어치가 없고 귀를 막는 것이 훨씬 큽니다. 아까는 백이 손을 뺐기 때문에 지금도 손을 빼야 선수가 맞는 건데 심지어는 끊어먹는 것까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아까랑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백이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? 흑은 막습니다. 백은 너무나 빠지고 싶지만 젖히면 도저히 잡을 수가 없습니다. 특히 이 한 점이 없으면 뭐 어떻게 이 단 젖혀가지고 회돌이를 쳐서 잡으러 갈 수가 있는데 지금은 단수를 치는 순간에 다섯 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백은 안 되고요. 꼼짝 못하고 빠지고 밀 때 이것도 못 막아요. 흑이 끊으면 어떻게 두더라도 맛이 너무 나빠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. 백은 계속 뻗어야 하는데 미는 게 선수가 되고 막을 때 호구를 치거나 한 칸을 뛰게 된다면 굉장히 크게 살 수가 있고요. 물론 흑이 잘 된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실전 보시겠습니다. 백은 다른 방법은 너무 피해가 크고 밀어서 두 점으로 키워서 버릴 수밖에 없었고요. 아까 만약에 순서를 바꿨다면 한 점밖에 못 잡는 모양이지만 지금은 두 점을 잡아서 굉장히 큰 이득을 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